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솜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저기 저쪽에 보이는 방 있죠? 저 붕방 안에 형아들이 있는데요. 형아들한테 이 간장, 그 다음에 이 콜밥통 작은 거와 그 다음에 이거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빨대 그릇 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골라 먹으실 분 이렇게 얘기해서 한번 이 간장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골. 자, 간장을 따르도록 하겠습니다. 간장, 간장. 여러분들 이렇게 간장을 따랐습니다. 자, 이제 이거를 이렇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누구세요?
누구세요?
콜라 먹으실 분!
콜라 안 먹어요.
콜라 먹으실 분!
안 먹어요.
콜라 먹으실 분!
없어요.
아, 콜라.
원석이랑 같이 놀아라. 그 왜 못 들어오게 하냐? 지상아.
콜라 먹어, 콜라.
안 먹어.
먹어.
싫어. 원석이 오라에서 같이 놀아.
먹어.
아니 왜? 안 먹는다고.
콜라.
안 먹어.
오라에 같이 놀으라고.
그 물이잖아. 아까 흔들었을 때 없었거든.
아니야. 한번 볼래? 나 콜라라는 친구를 보여주지. 여기 봐봐, 콜라야.
죽을래?
왜?
아, 간장 냄새.
원석아, 형 콜라 마실래?
자.
아, 냄새나.
<laughs> 콜라 마실게. 간장, 에? 콜라네. 오! 식감장 냄새. <laughs> 음, 원석아 정말 이거 먹어야 돼. 오우, 스멜.
간장 갖다 뭐 하는 거야?
간장 아깝게. 죽겠네.
몰카 대성공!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댓글도 달아주세요. 오늘 몰카도 성공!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바이.